안녕하세요. 말하는스콘입니다. 에어로케이 1차 토론 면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에어로케이가 토론 면접을 진행하고 합격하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니까 역시 말을 잘하기보다는 내면의 생각을 많이 보는 항공사라고 느꼈습니다. 우선 토론 면접이 많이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으니까 기업에서는 도대체 왜 토론 면접을 진행하는지부터 함께 이해하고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로 승무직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회사란 모든 업무를 혼자가 아닌 팀워크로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팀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소통, 그 다음이 업무를 인계받는 핸들링에 대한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토론 면접은 참여자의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더불어서 해당 지원자가 회사에서 팀워크를 발휘할 수 있는 가치관을 지니고 있는지를 아주 빠르게 확인할 수 있는 게 바로 토론 면접입니다. 근본적으로 토론 면접에서는 면접의 태도와 논리력을 평가하게 되는데 승무원 면접에서는 논리보다는 답변에 대한 적절한 근거가 더욱 중점적으로 평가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뭐 다른 말로 해서 논리력이기는 한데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그런 말을 잘해야 돼요? 라고 좀 이제 그쪽으로 생각이 갈 수가 있어서 말을 잘하는 게 아니라 나만의 적당한 합리적인 근거로 상대방을 설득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토론 면접의 참여 자세 혹은 그런 참여의 방법에 대해서도 직접 면접을 통해서 정리를 좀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 토론의 목적 및 주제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주제에서 벗어난 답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실제 면접장에서도 조금 벗어난다 하는 경우에는 면접관 분들께서 중간에 그거 아니지 않냐 하면서 제재를 했다고 합니다. 상충되는 주제나 특히나 찬반의 여부를 확인하는 경우에 내가 쥐고 가야 하는 흐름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발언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또 어려운 게 목표점이 같을 수 있는 그런 주제가 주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공동의 목표를 확인하고 다른 지원자가 발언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을 살핀 다음에 다른 거를 이렇게 제시하는 것이 훨씬 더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겹쳐도 상관은 없어요. 그런데 내가 다른 아이디어가 확실히 떠올랐다면 그런 시점에서 언급을 하고 강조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럼 면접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본사 1층에 도착하면 대기 장소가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때 12명이 한 팀이 되어서 조금은 의견을 나눌 수 있는 분위기가 주어졌다고 하는데요. 진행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처음이나 끝에 인사 같은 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다양하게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조금은 있다고 합니다. 전반적으로 면접 자체가 10분에서 15분 정도 delay가 있었고 면접은 한 층 위인 2층으로 올라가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곳에서 arm reach를 측정하고 대기하고 있다가 면접실로 입장을 하게 됩니다. 면접관은 총 4분이셨습니다. 여자 면접관 3분, 남자 면접관 1분으로 구성되어 있고 3분 모두 조금은 날카로운 듯한 그런 면접자들을 이렇게 좀 지켜보는 듯한 느낌이 있었고 여러 항공사 다녀왔던 친구들의 의견을 좀 이제 빌려오자면 다른 항공사 비교했을 때 좀 따뜻한 실무 면접관의 느낌보다는 조금은 긴장되고 지원자분들을 파악하려는 그런 느낌이 더욱 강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연령대도 조금 있는 편이어서 40, 50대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토론 면접 주제는 정말 다양했습니다. 기내에 관련된 이야기도 있고 일반적인 시사 문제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어려운 주제는 아니었고 어떠한 기준이 주어지고 해당 그 사항을 유지할 건지 혹은 유지하지 않을 건지 찬성을 하는지 반대를 하는지 등에 대한 의견을 나누는 그런 토론 면접이었다고 합니다. 면접 시작할 때 짧게 오늘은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시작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냥 아무 말 없이 진행할게요 라는 그런 조도 있어서 짧게 한다고 했을 때는 좀 말을 정리하는 것도 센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면접에서 입장을 좀 정해주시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데 정해주시는 방향에 맞춰서 맞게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2명이 한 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한 20분 정도 진행이 되는데 상당히 발언할 수 있는 기회가 적었다고 합니다. 토론 면접에서 페이스를 잃어버리면 그런 발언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든다라고들 많이 후기를 남겨주셨고요. 그래서 혹은 발언하지 못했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다음에 들어오는 개인 질문에서 기회를 좀 잡아서 차분하게 잘 대답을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토론이 끝나고 나면 나머지 시간에는 개별 질문인 질의응답 시간을 시작을 하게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반적인 실무 면접과 같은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토론에 이어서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주제가 이어져서 추가적으로 질문을 물어보는 경우도 있었고, 어떤 상황을 제시한 후에 이 경우엔 이럴 텐데 본인은 어떻게 할 거예요? 하면서 개인의 의사를 물어보는 그런 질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추가로 이력서나 개인적인 지원 이력 중에서 질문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직전에 왜 떨어진 것 같아요 하는 그런 질문이었겠죠. 전반적으로 하나의 질문을 하신 다음에 연쇄적으로 질문을 이어가는 방식으로 진행이 돼서 상당히 꼼꼼한 질문 세례에 당황을 했다고들 하는데 끝까지 주의 집중 잃지 않고 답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에어로케이 역시 청주라는 지방에서 업무를 하게 되는 항공사인 만큼 회사에 대한 관심도나 애사심이 가장 중요한 곳 중에 하나입니다. 회사의 변화라든지 뉴스, 그리고 지향하는 방향 같은 이런 중요한 포인트들을 항상 기억해 두시고 이 1차 면접에서 언제든지 대답할 수 있게 준비해 가시는 게 가장 좋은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가장 어려웠던 후기로는 에어로케이가 현재 청주공항에서 운항편이 많은데 인천에서는 얼마만큼 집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와 같이 사업 방향에 대한 질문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어려운 방향의 질문도 나올 수 있으니까 이럴 때는 그냥 개인의 생각을 똑바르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데, 그럼 청주라고 얘기해야 돼요? 인천이라고 얘기해야 돼요가 아니라 청주에서 운항을 했을 때의 장점, 인천에서 운항을 했을 때의 장점을 조금 비교하는 듯한 방향으로 이끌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에어로케이의 토론 면접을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그동안은 제가 쌓인 데이터도 얼마 없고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래도 총 3번이라는 면접의 진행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 조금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면접이 아마 다음 주 이렇게 연속으로 3일 동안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 차분하게 준비하시고 일단은 기업 분석부터 하는 거 중요하니까 주말 내내는 계속 뉴스라든지 에어로케이의 취항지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면접장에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요즘 일교차 많이 심한데 감기나 건강관리 잘 하고 면접도 잘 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